우후후. 나도 드디어 브레인롯 훔치기 무려 9번이나 환생했어. 이제 레이저 망토도 쓸 수 있고 유니코 검도 얻었지. 후후후. 생각해보면 저번에 민또에게서 훔친 트랄랄레리토스 덕분이야. 이게 돈을 많이 벌어다줘서 환생할 수 있었어. 민또에게 고마우니까 내가 힘들게 얻은 그라이프시 메두시를 줘야지. 시크릿 등급에 무려 골드! 거기다 1초에 1.2M만큼 버는 엄청나게 얻기 힘든 최강의 brainrot! 이걸 주면 민또도 화가 풀리겠지? 아, 째째째째. 왜 이렇게 무거운 거야? 그라이프시 메두시! 민또야 기다려. 시크릿 등급 brainrot 주러 갈게.
경또야, 너를 계속 찾고 있었어. 잘됐다.
민또야 마침 잘됐다. 나도 너를 만나서 줄 게 있었어.
어허, 경또야, 당연히 줄 게 있겠지. 나의 트랄랄레리토스 내놔. 아차!
아, 민또야 그게 아니야.
에라! 아, 짜짜짜짜짜짜짜.
아니, 난 너에게 선물을 주려고 한 건데 뭐 하는 거야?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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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잠깐만.
아직 나의 분노는 끝나지 않았어. 메두사! 아차!
아니 민또야.
어허허. 처치 완료. 아차. 아이 참, 경또야. 아, 진짜 고마워. 이렇게 얻기 힘든 brainrot을 구해줄 줄이야. 역시 내 여자친구가 최고라니까. 아, 나온 지 얼마 안 된 최강의 시크릿 등급 brainrot 그라이프시 메두시 감사히 잘 받겠습니다.
민또야 너도 한 대만 맞자.
아! <laughs> 또린이 여러분들, 제가 저번에 9번까지 환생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번 업데이트로 마지막 업데이트 10번째 환생이 추가되었습니다.
아니 나 9번까지 환생 겨우 해서 레이저 망토 얻었는데 10번까지 나왔다고?
경또야, 이제 레이저 망토는 끝났어. 그거 인기 없어졌다고. 진짜 진짜 힘든 마지막 환생. 제일 힘든 게 250B 돈을 모으는 거였어요. 진짜 너무 힘들었는데 마지막 재료 tralalero tralala. 자, 10번째 환생을 하면 이 두 가지 강력한 아이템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환생!
환생!
막 10번째 환생을 하면 얻는 아이템, 이거는 9번째 때 얻을 수 있었고 Glitch Snap, 이게 10번째 환생이야, 경또야.
우와 glitch 손이다.
자, 그러면 한번 경또가 실험을 해볼게요. 일단 한 대 때려볼게요. 빡! 오, 저기까지 날아가네?
아니 제가 왜 실험을 해야 돼요?
<laughs> 불만 있으면 10번 환생하던가요.
아니 이럴 수가.
좀 더 앞으로 오세요.
아 무서운데?
자, 여기서 하면 <laughs> 과연 끝까지 날아갈까? 빡! 와, 엄청 멀리 날아간다.
아니
아니, 기존에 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이 날아가잖아.
이거 뭔가 기분이 이상한데?
경또야, 그리고 순간이동 아이템도 있어. 이거 봐봐.
어? 이거 뭐야?
재밌는 거 보여줄게. 경또가 감옥 안으로, 아, 감옥이래. 경또 기지 안으로 들어가봐.
아 감옥이라뇨. 제 기지예요 여기.
내가 들어갈 수가 없어. <laughs> brainrot 훔치고 싶어.
못 들어오지 못 들어오지.
하지만 이 순간이동 아이템이 있다면 이렇게 딱 든 상태에서 경또가 마킹이 됩니다.
제 brainrot은 절대 못 훔쳐가요.
순간이동!
아니!
감사합니다. 이거 가져갈게요.
Trallallero, trallallà.
아, 진짜. 아이, 뭐야.
아니 이럴 수가, 내 트랄랄레로.
아, 근데 이거 전혀 필요 없는 아이템 아니야? 결국에 감옥 안에 있으면 못 가져가잖아. 잘못했어요. 내보내주세요. 아! 경또야, 그리고 이번에 brainrot 업데이트로 인해 rainbow brainrot이 추가가 됐어.
레인보우? 일반이랑 다른 건가?
무려 기존 brainrot보다 돈을 10배나 많이 준대.
아니 뭐야, 어떻게 얻는 거야?
여기 있는 레인보우 트랄랄레로한테 말을 걸면 힌트를 줘.
진짜 레인보우 상어다. 완전 가지고 싶어.
말을 걸었더니 여기 레인보우 기계에다가 훔친 황금 brainrot을 25마리 넣으면 기계가 작동하고 rainbow brainrot을 얻을 수가 있대.
좋아, 그럼 빨리 넣어보자.
아, 자, 그러면 일단 훔친 거니까 다 가져가야 돼요, 이런 거. 뭐야, 왜 구매가 안 되지?
구매.
뭐야, 렉 걸렸다! <laughs>
내 거야.
일단 황금 친구들을 다 구매해주고요. 그리고 저는 경또 있는데 가가지고 황금을 훔칠게요. 이거 필요 없는 거죠? 일단은 저기 레인보우 기계에다 반드시 황금 brainrot만 넣을 수 있대.
25개.
자, 이렇게 하면은 오, 진짜 한 마리 넣어줬다.
우와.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너무 많이 넣어야 되는데?
<laughs> 아직 많이 남았어.
<laughs> 경또 기지에 또 황금색. 잠깐만. 아니, 이거는 brainrot 신등급 지라파 첼레스테, 그것도 황금이잖아. 아니, 나도 없는 건데. 경또 몰래 하나 가져가 볼까?
저기야!
아! <laughs> 레이저. 아, 잘못했어요.
절대 못 가져가. 저리 가! <laughs>
잘못했어요. 진짜. 아, 진짜.
아니, 이럴 수가.
<laughs> 하나만 줘요.
안 되겠다, 민또. <laughs>
<laughs> 도망쳐.
공격!
아! 아니, 황금 트랄레로 트랄랄라?
어! 아니, 뭐야?
아차!
아! <laughs>
<laughs> 덤벼!
아니, 저기요!
지켜! 메두사로 지켜!
내 거야!
<laughs> 경또야, 근데 넣어도 돼. 나 실은 필요 없어. 여기 있는 것도 다 넣어주고요. 경또야, 기린 brainrot이 너무 많아. 황금 하나만 넣을까?
어, 좋아.
하나만 넣을게. 어디에? 바로 내 기지에. 아, <laughs> 장난이에요.
아니, 이럴 수가.
넣어요, 넣어요.
여기 기계에 넣으세요.
지금 황금색 다 구매해야 돼. 저기 앞에 있는 것도.
어!
아차!
빨리 빨리 빨리!
여기도 넣어.
황금 많이 나오네.
황금 엄청 많이 나오는데 갑자기?
쭉쭉 나온다.
경또야, 경또도 몇 개 이거 훔쳐.
구매.
이것도.
좋았어. 제 거 다 가져가세요.
어쭈, 어쭈.
이제 얼마 안 남아서 조금만 더 넣으면 돼. 궁금했는데 이렇게 훔치고 있을 때 한번 가봐, 경또야.
어짜짜짜.
만약에 순간이동 하면은,
아니!
오, 와, 이거 맞추기만 해도 훔치는 것도 다 초기화 되나봐.
뭐야?
이거 완전 좋은데?
민또야, 오딘딘둔 마딘딘둔이 나왔어. 이거 어떡하지?
경또야, 답은 정해져 있어. 아이, 자, 경또를 올리고.
아!
가자!
아니, 내가 알려줬는데!
<laughs> 어디였어? <laughs> 와! 좋았어. 오, 딘딘둔 마 딘딘둔. 나 이거 도감이 없었는데. 와! 아이, 뭐야.
아, 째째째째째째째째째.
그럴 땐 방법이 있지. 순간이동.
아니!
<laughs> 아차!
아니, 나 2층까지 올라왔어.
아니, 경또야. 아, 잠깐만. 환생 10번 하면 3층까지 생기나봐.
3층까지 있는데?
와! 와, 말도 안 돼. 여기 진짜 <laughs> 아껴두는 거 숨겨두면 되겠다.
이 틈이야. <laughs>
뭐야, 누군가 오딘의 음식. 뭐야! <laughs> 잠깐, 어디 갔어, 경또? <laughs> 경또야, 이게 마지막이야.
나도 마지막.
23마리인데 각자 한 마리씩 넣으면 25마리!
24마리.
넣어봐.
25마리.
와!
오!
무지개 다리가 지금 브레인롯이 나오는 입구 쪽으로 가고 있어.
우와, 반짝반짝 빛난다.
오, 이제 진짜 rainbow brainrot 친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와.
이 친구들이 기존 brainrot보다 돈을 10배나 많이 준대요.
우와, 부자가 되겠군.
자, 하나씩 일단 수집해보자. 그리고 아직 끝난 게 아니야, 경또야.
뭐지?
오늘 나한테 선물을 줬으니까 내가 서버 운을 올려볼게.
아니! <laughs>
자, 4배 구매.
민또야, 고마워.
그리고 max 마지막. 근데 나 궁금했는데 max랑 4배랑 똑같은 건가? 일단 한번 구매해볼게. 아차. 자, 이제 여기서 엄청나게 좋은 rainbow brainrot이 나오면은 경또랑 경쟁하면 됩니다. 아차.
알려!
<laughs> 내 거야 이거.
<laughs> 알려!
아!
야!
<laughs> 진짜 좋은 brainrot 나왔으면 좋겠다. 이 친구 보네카 안 발라보도 레인보우 <laughs> 우리끼리 지금 싸울 때가 아니야, 경또야. 아, 이거 뭐야 이거.
휴!
나 머리가 꼈어. 살려줘. 한 대만 때려줘.
빠빠빠빠빠빠빠빠.
<laughs> 아, 살았다. 고마워. 저기 있는 거 다 수집해야 돼. 보네카 안 발라보 이것도 수집하자. 수집해가지고 여기 도감에 채우면은 아주 좋죠.
나도 빨리 채워야지.
도감에 다 채워주겠어. 근데 진짜 이거 무지개 다리 생겨도 확률이 엄청 낮나 보다. 도감에 나온 것들은 이제 다시 판매해주고요.
아흠, 레인보우지만 등급이 낮은 건 필요가 없다고. 경또야, 뭐 좋은 거 나오고 있니?
타타타타타타.
타타타타타타 사우루.
내가 가져가야지.
경또야 그거 가져가. 난 이거 가져갈래. 와, 레인보우 프리고 카멜로.
아니!
와, 이거 좀 뭔가 오, 되게 이상하게 생겼다. 혹시 모르니까 여기 경또가 오면은 못 훔쳐가게 포탑을 설치해놔야지. 카푸치노 아사시노 레인보우 버전, 너도 내거다. 경또야, 좋은 거 나오면 얘기해줘.
알았어.
아니 뭐야, 경또 이런 거 언제 먹었어? 레인보우. 으짜 으짜, 이거 가져가야겠다.
민트야, 내가 좋은 거 줄게.
아 뭐야 경또야, 아니 진짜 이거 나 주는 거야?
내가 좋은 거 줄게.
고마워 경또야, 역시 최고라니까. 근데 경또 맞아?
아, 거짓말이야.
움직이는 게 이상한데. 아! <laughs> 아니 이거 클론이었잖아. 아니 저런 레인보우는 또 언제 얻었어? 경또 지금 보니까 완전 부자다.
나 부자지?
완전 부자야. 빡.
아!
<laughs> 아, 여기 적혀져 있네. 레인보우 기계에 보니까 rainbow brainrot이 나올 확률이 이 무지개 다리가 생기면 10배가 많아지고요. 그리고 시간은 15분 정도 준다고 합니다. 지금 저희가 좀 썼어요.
아하.
그 시간 안에 안 나오면 또다시 이거 골드 brainrot을 25마리 훔쳐서 여기다 넣어야 되는 거야?
또 모아야 돼.
이거 진짜 보통 일이 아닌데? 근데 10배가 됐는데도 이렇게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아니 이거 확률이 너무 낮아요.
여기 고장난 거 아니야?
안 되겠어. 경또랑 무조건 경쟁해야겠어. 비켜!
아! <laughs> 저기요.
여기를 사수한다. 여기 아무도 못 들어와. 나 이거 없는데. 블루베리 옥토포시니.
문어다.
경또는 이거 있어?
나 없어.
없어? 없으면 없는 대로 사는 거지 뭐. 아, 참.
아니, <laughs> 왜 물어봤어요?
<laughs> 이건 내 거야. 도감에 채워야겠어.
가지세요, 그거.
이게 은근히 도감 채우는 게 재밌어요. 근데 지금 아직도 한 마리도 안 나왔어. 말도 안 돼.
점점 자고 있어야겠어.
경또야 자고 있어. 내가 좋은 거 나오면 반드시 깨워줄게. 알았지? 자, 경또야 자고 있어. 내가 반드시 좋은 거 나오면 깨워줄게. 아예 못 가지게 저기 구석에다가 그냥 <laughs> 숨겨놔야겠다. 진짜. 경또야 자고 있어. 여기가 좋겠군. 아차, 아차. 좋았어. 골드 tralalero tralala. 그런데 이거는 지금 내가 원하는 건 아니야. 그래도 일단 가지고 있어야지. 내가 원하는 건 레인보우라고.
아니, 여기 어디야? 아니, 뭐야? 나 여기 왜 여기 있지? 민또 가만두지 않겠어.
아우, 24시간 눈 뜨면서 rainbow brainrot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잘 나오지도 않고. 아유, 한숨 자야겠다. 아우, 너무 졸려. 아우.
민또 어딨어? 아니, 이럴 수가. 이리 와라. 똑같이 해주지. 예!
와, 좋은 거 나왔다. 와, 좋은 거 나왔다.
뭐야, 좋은 거 나왔다고? 아, 나 여기 뭐야? 나 왜 여기 있는 거야? 뭐야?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뭐야? 어떻게 좋은 게 나온 거지? 일단 투명 망토. 아, 진짜.
라라카 사투르노. 후후후.
아니 저런 거를 경또 감히 날. 아차!
아!
라바카토 사트로니타 이거 내 거야!
아니 뭐야, 내가 저기에 뒀는데 왜 언제 왔지?
<laughs> 와, 이거 뭐야?
와!
라바카토 사토로니타 무려 골드 버전이야.
와!
아니 그런데 아, 아쉽다. 이거 레인보우로 나왔으면 진짜 대박이었을 텐데.
레인보우 안 나왔어.
근데 경또야, 나 왜 저기 있었던 거야?
몰라.
경또야, 무지개 다리의 힘이 약해지고 있어.
안 돼.
이제 7초 남았어. 6초. 이러면 무지개 다리가 사라지는 건가?
어이?
아니 레인보우 왜 이런 거밖에 안 나오는 거지? 일단 이거라도 가져가자. 황금 꽃게.
없어졌다.
진짜 없어졌네?
무지개 다리 끝났어.
아니 이거 뭐야? 아, 이거 로벅스로도 한 번에 채울 수 있나봐. 지금 아직 그 서버 행운이 많이 남았으니까 한 번만 더 돌려볼게요.
또 생겼다.
돌리면 15분 동안 또 <laughs> 돌아갑니다. 15분 안에 이제 안 나오면 포기해야지. 안 좋은 것만 나와.
아니.
경또가 아까 가져갔던 오딘딘돈 마딘딘돈. 오호호. 다시 가져가 볼까? 아, 뭐야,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아니 이렇게 좋은 거 나왔는데 경또 아무 말도 없이 나한테. 아, 일단 이거라도 가져가자. 둘, 둘, 둘.
민또야, 너 바빠 보이네?
경또야, 나 엄청 바쁘니까 말 걸지 마. 저 뭐야?
어쩌저쩌저쩌저쩌.
아니, 아니 언제 왔어?
고마워.
아니 내가 훔칠 줄 알고 있었던 거야?
또 나왔다.
아니 뭐야? <laughs> 잠깐 이거 왜 이렇게 잘 나와? 잠깐 뭐야 이거?
<laughs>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잠깐 이거 내 거야. 아, 진짜 고맙습니다.
가지세요.
아니 원래 골드가 내 거였는데. 아, 일단 이걸로라도 만족해야겠다. 아니 시크릿 등급이 엄청 많이 나오네. 레인보우 퉁퉁퉁퉁 사우로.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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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laughs> 이것도 진짜 안 나온다. 말도 안 되게 낮은 확률입니다, 또린이 여러분들.
가지세요.
아, <laughs> 기분이 뭔가 좀 나쁘군요. 아, 저 뭐야? 아, 레인보우 사슴. 이것도 제가 가져가도 될까요?
가지세요.
아, 네. 와, 이거 뭐야? 이것도 레인보우라고?
레인보우 계속 나온다.
그니까. 아, 자.
아! <laughs>
갑자기 레인보우 풍년이야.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오딘딘도 마딘딘도 또 나왔네?
어딘지는 마딘지는 우리 집으로 가자.
<laughs> 아니, 저런 게 레인보우로 나와야 되는데 어떻게 이렇게 말도 안 되게 안 나오는 거지? 레인보우 발레리나 카푸치나 나왔어, 경또야.
어?
그래도 레전더리 등급. 근데 신화 등급이나 신 등급은 진짜 아, 조용히 있어야지. 아, 진짜. 우리 집으로 가자. 경또야, 아무것도 안 나왔어. 경또야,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아니 이거 뭐야?
<laughs> 아차!
<laughs>
<laughs> 와, 봄바르디노 크로코딜로.
아.
나오긴 나오네. 근데 엄청 확률이 안 좋다. 나오긴 나왔습니다. 신화 등급. 기본 봄바르디노 크로코딜러랑 레인보우랑 비교해보니까 기본은 1초에 2.5K, 하지만 레인보우는 1초에 25K. 딱 10배가 차이나요. 격도. 아하, 보고 계신가요? 저기서 <laughs> 지금 열심히 레인보우 기다리고 있군. 오 딘딘둔 마딘딘둔. 아니 이거 다이아몬드 버전 말도 안돼. 아! <laughs> 잠깐, 저거 가져가야 돼 경또야. 잠깐, 아무것도 안 보여. <laughs> 잠깐. 저거 구매해야 돼. 저거 그냥 사라진다. 아! 저거 구매해야 된다고. 잠깐만.
싸움이야!
아, 어딨어? 아.
<laughs>
<laughs> 그렇게 가지고 싶었니? 아니, 이럴 수가. 순간이동! 아차! <laughs> 아차!
안 돼!
이건 내가 가져가겠어.
아,
어디 갔어? 오딘딘둔 마딘딘둔.
내 기지에 있어.
어? 아, <laughs> 언제 먹었어? 아, 진짜. 아이, 진짜 경또가 먹었잖아. 언제? 아이, 손 엄청 빠르네. 이제 슬슬 무지개도 끝날 때가 됐어요. 아, 3초, 2초, 1초.
안 돼!
안 돼. 진짜 열심히 했는데 생각보다 레인보우가 잘 안 나왔어. 또린이 여러분들, 브레인롯 훔치기 업데이트가 돼서 기존 brainrot보다 돈을 10배나 주는 레인보우 brainrot이 나타났어요.
그런데 서버온을 최대로 올려도 진짜 엄청나게 안 나와서 좋은 걸 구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요.
또린이 여러분들도 이 게임에 들어와서 새로운 brainrot을 모아보세요.
그럼 또린이 여러분들 안녕!
경또야, 그라이프시 메두시 고마워. 그럼 진짜 안녕.
민또야, 라바카 사투르노 사투르니타 고마워. 안녕.
<laughs>